안녕하십니까. 한영문화콘텐츠학과 오승우입니다. 저는 캡스톤 디자인으로 시집을 만들었습니다. 시집의 제목은 도착 예정 시간 2023년 2월입니다입니다. 발표는 북토크 형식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일시는 12월 1일, 장소는 온라인, 저자는 오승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북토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북토크의 진행 순서입니다. 첫 번째는 작가 소개, 두 번째는 기획 의도, 세 번째는 전체적인 책을 소개하는 시간, 마지막으로 시 낭송과 함께 북토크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clears throat> 작가 오승우는 2000년 서울 강서구에서 태어나 강남대학교에 재학 중입니다. 현재는 ROTC 61기이며 2023년 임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총보단 펜이 더 어울려 보입니다. MBTI는 INFJ로 상당히 까다로운 성격이고 F가 무려 80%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감성적입니다. 첫 시가 실린 작품은 학과 동아리인 신화락에서 제작한 시집인 한 아이가 자꾸 왔던 길을 돌아간다입니다. 2019년에 만들어진 한 아이가 자꾸 왔던 길을 돌아간다 이 시집을 시작으로 <clears throat> 책이 만들어질 때마다 시를 보내려고 했지만 그렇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3년이 지난 지금 단독으로 작품 활동을 한번 시작해 보려 합니다. 기획 의도는 <clears throat> 20살 처음 대학교에 들어왔을 때 처음 한 동아리가 시 동아리인 신화락이었습니다. 시를 좋아하고 동아리에서 시를 쓰다 보니 제가 쓴 시들을 모아서 책으로 만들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윤동주가 졸업할 때 19편의 시로 첫 시집을 만들려고 하였지만 그것을 이루지 못하고 아쉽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윤동주가 시집을 내려고 했던 나이는 대학교 4학년입니다. 지금 저도 대학교 4학년입니다. 그래서 저도 윤동주처럼 19편의 시를 가지고 시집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지하철을 기다릴 때 스크린 도어에 있는 시처럼 현대인들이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시를 쓰고자 하였으며 부담 없이 편하게 읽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시집을 구상해 봤습니다. 전체적인 책 소개입니다. 책의 목차 부분을 따왔는데 전체적인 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표지입니다. 도착 예정 시간 2023년 2월입니다. 시인 소개, <clears throat> 차례는 들어가며 시인의 말, 시를 쓴다는 건 제목을 지어주세요. 날씨는 좋은데 집이에요. 미운 구름 새끼, 양모 펠트, 민트초코가 좋아, 마스크 쓰는 세상, 목욕탕에서 새신, 기억이 된 그대, 아름다운 이별, 봄이 아닌 가을, 한 발짝 뒤에서, 바보 같은 사랑, 무인도 2019, 무인도 2022, 안녕이란 말, 내 마음속 쉼표, 라스트 댄스, 그냥 멈춰 있어요. 책을 마치며. 이렇게 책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책은 시와 바로 옆에 한 줄로 시의 총평을 달아놨습니다. 에세이에 달려있는 한 줄의 힘이 되는 문구처럼 시와 힘이 되는 문구, 이렇게 시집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이제 시 낭송을 해보겠습니다. 시집 첫 페이지에 있는 첫 번째 시입니다. 시를 쓴다는 건. 시를 쓴다는 건 어렵다. 썼다 지웠다, 지웠다 썼다. 한 행을 쓰기 위해, 시를 쓰기 위해 반복한다. 또다시 여백으로 남겨졌다. 시는 시작이 제일 어렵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한 줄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입니다. 그냥 멈춰 있어요. 사회로 목적지가 설정되었습니다. 자동 설정된 목적지, 후진 없이 앞만 보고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 대학 시절이라는 고속도로를 통과한다. 고속도로를 벗어나려는 순간 나는 앞뒤가 꽉 막힌 도로 위 자동차가 되었다. 돌아갈 수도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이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움직일 수 없었다. 옆에 자동차들은 분주하게 움직인다. 차선을 바꿔도 보고 깜빡이도 켜보고 나는 그저 바라만 보고 움직이지 않는다. 나는 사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는 길을 잃은 기러기처럼 앞으로 갈 수도 길을 찾을 수도 없이 그냥 그 자리에 멍하니 서 흘러가는 시간에 몸을 맡긴다. 도로가 점점 풀릴수록 속도를 더 내고 싶지 않아. 목적지에 가까워질수록 움직이고 싶지 않아. 그냥 멈춰 있다. 도착 예정 시간 2023년 2월입니다. 사람들마다 속도가 다르다. 그냥 멈춰 있어도 괜찮다. 내 속도로만 가면 된다. 이렇게 시 낭송까지 하면서 북토크를 마쳐볼까 합니다. 옆에 있는 그림은 시집의 뒤표지입니다. 이상으로 캡스톤 발표를 마칩니다.